어, 연금 저축 부분의 세금에 대해서 질문이 좀 많이 들어와서 어, 제가 그냥 표 하나로 연금 낼 때, 연금 저축 납입할 때부터 연금 저축 수령할 때까지 세금에 대해서 한번 쭉 그냥 한번 설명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연금저축의 세금은 총 네 가지가 보-, 그 교안에 나와 있습니다. 첫 번째가 우리 가입했을 때, 그리고 납입할 때 이제 뭐 육백에 구백에 뭐 사천오백에 사천사백 막 그런 내용들 있지 않습니까? 그 내용이 있었고, 두 번째는 어 그러면 납입하다가 중도 해지를 할 경우 세금이 어떻게 되지? 예, 분리과세, 기타소득세 이런 내용이 있었습니다. 세 번째는 자 이제 납입을 잘 하고 나서 나중에 노후가 돼서 연금을 수령하게 될 경우에 세금이 나와 있었고요. 마지막에는 그 연금을 수령할 때 종합소득에서 우리 그, 그 필요경비 인정을 해주거든요. 즉 소득공제를 해주게 됩니다. 그래서 연금소득 확정 신고 시, 이거는 연금을 수령할 때 얘기입니다. 요 확정 신고시라 요거는 내가 노후에 연금을 수령할 때 그때 세금을, 그 필요경비를 어떻게 인정을 해주느냐, 연금 소득공제를 해준다, 그런 내용입니다. 자, 하나하나 조금 천천히 하나하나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우리 연금을 가입하게 되면은 세, 연금 저축입니다. 죄송합니다. 연금 저축을 가입하게 되면은 세액 공제라는 걸 받게 되죠. 이 표에서처럼 뭐 사천오백에 오천오백, 그 다음에 육백에 구백, 십이, 십이 퍼센트 해서 각각 소득이나 그 근로소득이나 좀 근로소득자에 한해서도 따로 오천오백이라는 금액이 있고요. 육백에 구백이라는 그런 비율들이 있는데 요거에 따라서 나는 세액 공제를 해주게 됩니다. 요거 따로 그렇게 계산을 해드리진 않을게요. 이거 문제집 보시거나 아니면은 그 뭐 이제 아 문제집에도 푸는 요 문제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면은 이해가 되실 겁니다. 두 번째, 여기는 뭐 조건이겠죠. 뭐 연 천팔백만 원 이하인데 중요한 건 최신간선은 칠십오만 원 한도다 월 요겁니다. 그 다음에 연금을 잘 납입하다가 내가 연금으로 받는 게 아니라 가운데 뭐 돈이 필요하든 힘들어져서 해지를 할 경우가 생기게 될 거잖아요. 요럴 때는 내가 해지하는 금액에 기타소득세라고 해서 십육 점 오 퍼센트를 부과하게 됩니다. 그러니까 십육, 십육 점 오 퍼센트 세금 떼고 주겠다는 얘기예요. 편하게. 언제 내가 보-, 납입을 하고 있는데 연금으로 수령을 하지 못하고 그 이전에 해지를 하게 될 경우는 기타소득세라고 세금을 부과하게 된다. 단 부득이한 사유로 인정되는 경우는 뭐 지방 그 연금 소득세를 부과한다라는 내용이 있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. 연금으로 이제 다 납입을 잘 하고 나서 나 연금으로 이제 수령할게 라고 했을 경우에 어, 여기, 아, 이게 교환이 좀 순서가 <laughs> 뒤죽박죽이어가지고, 먼저 뭐 만, 가입자가 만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 수령을 개시하고 가입일부터 연금 계좌가 오 년이 경과된 후에 인출이 되고, 그 다음에 여기 앞뒤 페이지가 좀 섞여 있기는 한데 일단 연금 수령 한도라는 게 있거든요. 내가 연금을 한 일, 그러니까 연금을 수령할 시기가 되어서 이제 연금을 수령해야지라고 했을 때, 그러면은 네가 연금 수령 한도액이라는 게 정해져 있어. 계산을 해보자. 그래서 그 한도액 금액 이내라면은 여기 있는 연금 소득세율을 부과하게 되고, 그 수령 한도 초과 금액에 대해서는 앞 페이지에 있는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그 기타 소득세를 부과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, 그 다음에 또 하나 내용이 뭐냐, 그러니까 연금을 내가 수령했을 때 연금 수령 한도액 이내는 연금 소득세를 부과하고 그 계산에서 초과되는 부분은 기타 소득세를 부과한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수령 한도는 계산 방법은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요거는 이제 오늘은 그, 그 플로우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런 세부적인 계산은 조금 다 나중으로 미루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연간 연금액이 천오백만 원 이하이면은 분리과세를 할 수 있고, 천오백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은 종합과세나 십오 퍼센트 분리과세를 선택할 수 있다. 천오백만 원이 이하의 경우는 그냥 따로 연금저축에 대해서만 세금을 낼 수도 있고요. 천오백만 원이 초과하게 되면 내가 십오 퍼센트 분리과세를 하던 아니면 종합과세에 합쳐서 계산을 하던 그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설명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연금 소득세는 뭘까요? 우리 이 단어만 먼저 좀 기억하시게 되면 연금에서요, 그 한자로 보시게 되면 해년자예요. 매년 일 년, 이 년, 삼 년 할 때 연자거든요. 그러니까 연금은 금액 자체가 기본은 일 년에 얼마를 받을 수 있냐, 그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연금 소득세랑 질문이 있으셨던 게, 네, 맞습니다. 연금을 내가 받게 될 경우, 요거 연금 수령 한도 내에서 연금을 받게 될 경우에 세금은 어떻게 되느냐, 요 부분인데, 만약에 만 칠십 세 미만의 사람이 연금을 수령하게 될 경우는 오 점 오 퍼센트, 만 칠십 세 이상 만 팔십 세 미만은 사 점 사 퍼센트, 만 팔십 세 이상은 삼 점 삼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하게 됩니다. 내가 받는 돈에서 저 세금을 떼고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. 대신에 종신연금형의 경우는 사 점 사 퍼센트가 되고, <coughs> 죄송합니다. 종신연금형의 경우는 사 점 사 퍼센트가 되고요. 만약에 내가 그 육십오 세, 그러니까 둘 중에서 낮은 걸 적용한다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? 육십오 세의 남자가 종신연금형으로 연금저축보험에 대해서 연금 수령을 하게 될 경우 원래 오 점 오 퍼센트지만 종신연금형 사 점 사 퍼센트, 둘 중에서 뭘 한다? 낮은 거를 적용을 해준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러니까 그럼 만약에 팔십, 그러니까 우리 우체국 연금보험에서 연금 수령 나이는 팔십 세까지밖에 없으니까 만약에 팔십 세 이상이라고 해서 내가 팔십 세에 연금을 수령할게 라고 생각하시게 되면은 삼 점 삼 퍼센트와 사 점 사 퍼센트의 세금을 떼게 될 텐데 둘 중에 뭘 뗀다? 더 적은 거. 그러니까 삼 점 삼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한다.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거 기출문제 하나만 보여드릴게요. 기출문제 중에서 이천십구 년도 기출에 이런 문제가 동일한 게 나온 게 있거든요. 어, 죄송합니다. 제가 좀 찾아서, 어, 죄송합니다. 이, 아, 여기 있다. 아, 이천십구 년도인가 이십일 년도인가? 어, 갑자기 헷갈리네요. 이십일 년도였나 보네요. 아, 여기, 여기 이 문제입니다. 좀 이게 문제가 이해하시기 좀 이 과정을 이해하시기 좋을 거예요. 사십 세인 A씨가 우체국 연금보험 이오공사에 가입을 하려고 한다. 연금저축보험. 조건이 이렇게 됐을 때 일 차 년도 산출세액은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자, 종신연금형으로 받고요. 만 육십오 세부터 연금 개시 나이가 만 오십오 세부터라고 하네요. 그럼 어쨌든 연금저축에 그거, 아, 연금 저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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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금저축에 그거는 가능하니까 수령 나이는, 자, 이랬을 경우에 연, 여기 친절하게 연금 수령 이내 한도를 주어졌죠. 그 다음에 부득이하게 전액 공부자 받았으면 의료비 뭐 다른 거 세금 없다라는 가정을 준 겁니다. 그랬을 경우 칠십 세 미만의 연금 수령, 그 수령난이 오 점 오 퍼센트, 종신연금형은 사 점 사 퍼센트, 기타 소득세는 십육 점 오 퍼센트 친절하게 다 주어졌죠. 자, 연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일 년에 받는 금액이 수령 이내에 연금 수령 한도 이내는 천이백이니까 천이백에서 오 점 오와 사 점 사 둘 중에 하는데 더 낮은 것을 적용하니 종신연금형의 천이백만 원에 대해서는 사 점 사 퍼센트 세금을 준다, 뗀다. 그 다음에 그 초과 금액에 대해서는 우리 기타 소득세를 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요 천만 원에, 백만 원에 대해서는 기타 소득세 십육 점 오 퍼센트를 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합계가 세금이 되겠죠. 요 문제가 요거 풀기에는 가장 이해하시기 편한 문제 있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이제 연금을 받을 때 이렇게 세금을 떼잖아. 연금은 뭐다? 일 년에 받는 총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연금. 그러니까 이렇게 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럼 우리 단계 하나가 남았죠. 내가 연금을 받고 있는데 받을 때 세금 떼는 건 계산이 됐고요. 그럼 이건 뭐다? 우리 종합소득세 예금에 있지 않나요? 어, 예금 보시면 제가 종합소득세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우리 종합소득세 계산할 때 이거, 이건 그 교안에 있는 단어랑 명확하게 다 같진 않을 수 있습니다.
우리 종합, 종합소득세 계산 과정이라는 게 있잖아요. 우리 종합소득세가 뭡니까? 내가 번 돈에서 내가 쓴 돈 빼고서 세금 곱해서 내, 내라 이건데, 첫 번째 <clears throat> 총소득이 있겠죠? 일단 총소득에는 근로소득, 임대소득, 연금소득 뭐 다 포함됩니다. 종합소득이기 때문에 여기서 뭘 뺀다? 필요경비라는 거를 제외하게 됩니다. 네가 돈을 벌 동안 쓴 돈은 내가 경비 처리해줄게, 빼줄게 라는 개념인데, 연금저축의 소득공제가 여기서 이제 보통 소득공제라는 표현이 나오거든요. 이 표에서처럼 연금소득 확정 시 연금소득 소득공제예요. 내가 연금소득을 받아서 종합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연금소득도 종합소득 대상이 되니까요. 그때 필요경비, 여기서 그럼 네가 연금액에 대해서 네가 받는 연금액을 소득공제, 즉 필요경비로 처리를 해줄게라는 겁니다. 즉 네가 쓴 돈으로 그냥 해서 이거 네가 그냥 꼭 써야 되는 경비야. 그렇게 해서 공제를 해줄게라는 내용이거든요. 질문, 질, 아 죄송합니다. 제가 질문을 왔다 갔다 하면서 보느라고. 예, 그래서 연금 소득을 받게 돼도요. 저, 소, 영, 그, 저거 뭐지? 그 소, 종합소득세 신고하셔야 돼요. 연금 저축에 관해서요. 비과세 연금은 상관없는데, 뭐 교환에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, 그래서 요 경비를 내가 처리를 해줄게. 너 세금 줄여줄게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이 부분을 보자고 하게 되면은, 자, 확정신고 시 그럼 얼마를 공제해 줄 건데, 네가 그럼 내가 얼마를 연금 받는 거에서 얼마를 공제해 줄 건데 라는 게 질문, 그 여기서 주요 내용이거든요. 자, 내가 일 년에 받는 연금액이 삼백오십만 원 이하인 경우는 네가 낸 연금액 전부 다 필요 경비를 처리해 줄게, 공제해 줄게 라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가운데 구간은 계산하는 방법이 나와 있고요. 천사백만 원, 아이고 죄송합니다. 계산하는 방법이 나와 있는데, 이제 여기서 나오는 문제가 얼마까지 해주냐. 그러니까 내가 삼백오십만 원, 연금액이 삼백오십만 원이 이하면은 내가 받은 총 연금액을 다 필요경비로 처리를 해줄게. 연금소득에 대해서 네가 다 소득공제를 해줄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삼백오십만 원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요런 계산식에 의해서 계산이 된 금액, 이거를 공제액이라고 하거든요. 연금액이 아니라 공제액을 계산한 겁니다. 그럼 그 공제액을 공제를 해주는 것이고, 최대한도는 얼마? 내가 어떤, 이거 제가 문제집에도 넣어놨는데, 내가 이 계산을 한 공제액이 구백만 원을 초과하게 돼도 구백만 원까지만 공제를 해주는 겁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하면, 내가 연금을 받을 때 연금에 세금을 내면서 연금을 받지 않습니까? 연금 저축의 경우는 종합, 우리나라 사람은 뭐 일 원이라도 소득이 생기면 다 종합소득을 신고하셔야 됩니다. 그 연금 소득도, 연금 저축에 대한 연금 소득도 종합소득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는데, 단 연금 저축에서 네가 받는 금액에 대해서는 내가 경비, 필요 경비 처리해줄게. 즉 소득공제, 내가 네 세금 줄여줄게 라는 목적이 연금소득 확정신고 시 연금소득공제고요.
그럼 얼마를 해주느냐? 총 연금액, 내가 일 년에 받는 연금액, 연금저축으로 받는 연금액이 삼백오십만 원 이하면은 그 금액을 내 소득에서 전부 다 공제를 해준다는 내용이고요. 그 가운 나머지는 요 계산식에 따라서 움직이게 될 것이고, 대신에 그거는 공제액을 계산하는 겁니다. 여기는 내가 계산한 공제액이 구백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은 아무리 내가 공제액이 큰다 하더라도 구백만 원까지 공제를 해준다라는 내용입니다. 요 표가 그 표거든요. 그래서 플로어를 이렇게 생각해서 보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녹, 어, 영상을 하나 녹화, 어, 영상을 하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